일본 친구인데요. 이번에는 반드시 이깁니다. 이번엔 반드시 이길 거예요. 잠시만. 야, 저거 스락 아니냐? 아, 개망했다. 개망했다, 이거. 야, 이거 첫 턴에 내는 걸로 all kill 해야 돼. 왜냐면 저거, 아, 저 분명히 스락이거든? 잠시만. 아, 씨. 제가 스락이 없기를 바래야 되는데 스락이 없을 확률은 아예 없거든요. 기다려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아마 스락일 거예요. 악비아르가 선출이 나온다. 그러면 제 파티의 약점을 알고 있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악비아르가 선출이 안 나온다. 가능성 있어요. 제발! 악비아르 내지마! 제발! 부탁이야! 소미안! 크로코리브. 아, 나 개빡치네, 진짜. 괜찮아요. 소미안으로 all kill하면 돼요. 소미안으로 all kill하면 됩니다. 당연하게도 스락일 거고요. 자, 스텔스로. 저희 파티 뒤에 두 마리는 모두 봉쇄가 돼버렸어요. 자, 뒤는 봉쇄가 됐고요. 빠밤빵 빰빠밤빵. 따라쟁이 바다를 참교육. 어이가 없다. 그러면 이제 시참 제일 먼저 한 사람도 뒤에 한 사람들은 다 따라한 거네. 아하. 방송 처음 킨 사람 따라하는 거네. 그럼 방송 하는 것도 어처구니가 없다. 어? 속임수? 뭐야? 스락 속임수. 나머지는 뭐지? 기다려봐. 일단 한 턴이 빗나가야 되거든요. 한 턴이 빗나가야 돼요. 어떻게든 한 턴만 빗나가면 씨를 뿌리고 나서 이제 운영을 하는 형태인데, 빗나갈 때까지는 이제 대출을 해야 됩니다. 빗나가지도 않아. 아하. 씨를 먼저 뿌려둘 걸 그랬나? 소미안 같은 경우에는 진맘이죠. 짓궂은 마음. 한번 빗나가야 돼. 빗나가야 돼. 나이스! 역린을 썼어요. 개이득이죠?
회피렉 낮아졌다고 빗나가겠냐? 라고 겨울이가 얘기를 했는데 빗나갔죠. 자, 다음은 씨 뿌리기. 첫 턴에 빗나갔잖아. 속임수. 좋아, 좋아. 소미안을 쓰는 이유가 그거죠. 짓궂은 마음. 그거 아니었으면 소미안 같은 경우에는 쓰기가 힘들어요. 좋아, 씨 뿌리기! 저 메타그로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일 난 게 뭐냐면 성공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든 빗나가야 됩니다. 자, 그림자 분신! 제발 빗나가라. 빗나가야 돼. 나이스죠? 게이드. 그리고 상대는 강철이기 때문에 맹독이 안 걸려요. 씨 뿌리기 턴으로 잡아야 되는데 그것은 좀 힘들죠. 그러니까 최대한 좀 운이 좋기를 좀 바라야겠네요. 자, 그림자 분신 계속해서 쓰고요. 좋아! 아주 좋아. 싸쇼! 빗나갔고요. <laughs> 아주 좋아. 지금 스락이 깔렸기 때문에 소미안으로 올킬하면 돼요. 뒤는 이제 봉쇄가 됐지만, 뒤는 봉쇄가 됐지만, 아! 자, 일단은 대출은 깨졌고요. 괜찮아. 설마 맞겠어? 빗나갈 거야. 빗나갈 거야. 빗나가야 된다. 제발. 안 빗나가면 망해. 바다님 그거 사망 flag라고? 오케이! 빗나갔고요. 개이득이죠? 대타 출동. 완벽해. 어디 한번 들어와봐. 들어와봐. 야, 달달합니다. 달달해요. <laughs> 일격 끼면 맞을 텐데. 무슨 소리야. 자, 메타그로스를 빼는 판단을 했고요. 저 판단이 맞아. 어? 크로벳! 아이고, 뚱이님, 별 체크 정말 감사해요. 우리 별풍으로 출석 체크하시는 두 명 중에 한 분이시죠? 오늘은 별풍 체크 두 분 다 하셨는데? 아, 진짜 자꾸 강철이랑 크로벳 이런 게 나와. 짜증나게.
아, 기다려봐. 아, 그러니까 맹독 무효가 두 마리가 나왔어. 아, 짜증나네. 아하. 자, 크롭에 또 집어넣고요. 이건 뭐 하자는 거야? 이걸로 잡겠다 이거야? 근데 이긴 거 같은데. 근데 몰라요. 이게 이긴 거 같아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현실이에요. 두 번 연속으로만 맞으면 전 죽거든요. 근데 그 두 번 연속 맞을 확률이 있잖아. 존재는 하잖아. 그러니까 아직 몰라요. 그래서 맹독이 써야 되는 건데. 아, 계속해서 이제 교체 플레이만 할 것 같아. 이제 그림자 분신은 한 번만 더 하면 되죠. 한 번만 더 하면 이제 풀 랭업인데. 기다려봐. 자, 메타그로스 한 번 더 넣고, 그리고 크로커다일. 크로커다일. 뭐야? 악비아르죠? 이름을 왜 저렇게 지었어? 아, 외국 이름은 저건가 보죠? 크로코리블. 솔직히 풀랭 때 잘 맞아. 그러니까 이상하게 풀랭 때 잘 맞지. 근데 그거는 사실 이제 그거지. 뭔가 체감상 그렇게 느껴지는 거고. 바다님 이걸 rating 언제 끝내실 거예요? 글쎄요. 아마 요번 판이 마지막 판이 되지 않을까요? 바다님, 푸베 rating 원래 포몬 이름으로 나와요. 아, 그런가요? 그래? 자, 시청자분들한테도 도움이 됐으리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제는 씨 뿌리기만 하면 되죠. 안농이 말대로 이제 씨 뿌리기만 하면 되죠. 자, 체력! 탓! 상대에게 강철 타입이기 때문에 맹독이 걸리지 않는 메타그로스가 있고요. 크로벳이 있지만 씨 뿌리기로 이제 잡아내는 모습이에요. 바바. 이제 계속해서 교체 플레이만 하네. <laughs> 근데 이게 정답이 될 수가 있어. 근데 이거를 진작했어야지. 상대는 이 플레이를 진작했어야 됐어. 이미 늦었지. 왜냐면 메타그로스의 체력은 이제 얼마 남지 않았고, 이거는 뭐 사실상 저의 승리로 끝이 나겠네요. 자, 불펀 빗나갔고요. 탓. 좋은 체력 냠냠이다. 좋아. 달달하죠? 빠밤. 이번엔 씨 뿌리기 교체할 거거든요. 자, 보세요. 이번엔 교체합니다. 교체 안 했네. 씨 뿌리기 PP도 좀 아쉽긴 한데 괜찮아. 이 녀석은 잡았어. 오로지 씨 뿌리기 하나만으로 메타그로스를 잡는 모습이고요. 냠냠. 다음 누구냐? 상대 멘탈 나갔을 텐데. 그렇겠죠? 이제 문제는 이 녀석을 씨 뿌리기 지금 10턴 남았거든요. 이걸로 잡아야 돼요. 그게 정말 큰 문제입니다. 빰 빠밤 빰. 이기자 이기자. 이게 저도 지금 솔직히 말해서 그냥 낙관적으로만 볼 수가 없는 게 뭐냐면요. 이 씨 뿌리기가 이제 PP가 9개밖에 안 남았어요. 크포! 어우! 이게 또 맞았어 또? 야, 씨, 어이가 없네. 자, 일단 대타 깨졌고요. 컷! 체력 냠냠! 달달하죠? 체력 맛있게 먹어주고요. 다시 한번 대타 출동! 컷! 또 맞춰봐! 또 맞춰보라고! <laughs> 달달하죠? 이거는 그냥 교체 플레이라는 게 나왔는데 상대가 지금 제가 PP가 얼마 없다는 걸 모르나봐요. 아니다. 교체 플레이 하더라도 이제 씨 뿌리기 PP가 9개이기 때문에 이젠 늦었죠. 이 바꾸기 플레이를 빨리 했었어야 돼. 늦었죠, 이건. 전 계속해서 대타 출동만 하면 되겠네요. 아, 날개쉬기! 와, 상대도 진짜 지기 싫나 보다. <laughs> 아니, 상대도 진짜 지기 싫은가 봐. 자, 뭐 맹독은 뭐 소용이 없지만 PP를 아껴야 되기 때문에 맹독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다다다. 와, 이게 맞았어? 탓. 근데 이게 스락이 깔려가지고 저도 스락만 안 깔렸으면 그냥 이거 줘버리고 저걸 그냥 잡을 텐데 <laughs> 지금 스락이 깔려버려가지고 저도 어쩔 수가 없어요. 대타 출동! 어디 또 맞춰봐. 진짜 맞췄네? 잠시만. 야, 잠시만. 설마?
잠시만. 바다님, 지금은 소미안 잡는 게 불가능하죠. 아니야, 이거 상대가 바보야. 이거 저 크로벳한테 날개시기가 있다면 계속해서 교체하면서 씨 뿌리기 낭비시키면 되거든? 상대가 바보다. 지금 날개시기 PP도 이자 한 번 썼거든. 상대가 지금 그걸 모르고 있어. 빠밤. 어디 또 맞춰봐. 맹독은 효과 없죠. 뭐라고? 허락을 맡았는데 왜 질문이 묵살될까요? 뭐가? 왜? 또 왜 싸워? 채팅 잠시 안 본 사이 왜 또 헬파티 됐어? 어? 크포! 오케이! 빗나갔고요. 좋아. 가보리 기배가 뭐죠? 제가 나중에 좀 알려드릴게요. 이게 뭐하냐? 야, 왜 순순히 죽음을 받아들여? 크로메사. 순순히 죽음을 받아들이라고. 초장기전. 초장기전이죠. 내가 레벨 1짜리 소미한테 질 수 없어! 이런 거죠. 상대도 답답할 거예요. 왜냐면 이 파티의 가장 큰 맹점, 스락을 깔아놓고 선출만 잡으면 된다는 걸 알고 있는데 제가 그거를 또 읽고 스락을 깔 걸 읽고 소미안을 선출을 냈거든요. 그러니까 상대도 지금 답답한 거죠. 자, 맹독은 뭐 효과가 없더라도 그냥 계속해서 써주면 되고요. <laughs> 그래, 지지 않겠다 이거지? 오케이. 바다님 이러다가 TOD 각인데요. 그럼 내가 이겨. 숫자 내가 더 많잖아. 이대로 16분 더 기다리면 뭐 끝이 나겠네. 그래, 난 절대 안 나간다. 어? 내가 이걸 나갈 것 같아? 자, 에크라베! 컷. 자, 대타 깨지고요. 됐어. 컷. 와, 근데 진짜 더럽게 안 죽는다. <laughs> 여러분 인정? 더럽게 안 죽는다 인정? 바다님 슬슬 시창 가시죠. 그거는 제가 알아서 합니다. 컷. 근데 지금 상대가 날개식이 지금 3번 했니?
PP 다 쓰고 발버둥 써도 씨 뿌리기로 힐되지. 이거 솔직히 말해서 1대1만 나왔다면 내가 질 수가 없지. 근데 문제는 뭐냐? 상대한테 지금 한 마리가 더 있다는 거야. 과연 양 선수의 고집 피우는 이 배틀은 누구의 승리로 끝날까요? 글쎄요, 저의 승리로 끝이 나지 않을까. 맹독 PP 그냥 다 써버리면 돼요. 왜냐면 상대의 뒤에 있는 악비아르에게도 제가 맹독을 걸어놨기 때문에 상관이 없죠. 대타 깨졌고요. 탁. 좋아. 그만 좀 죽어 이제. 아니 서로 고집이랑 자존심이 왜 이렇게 세? 남자에게는 때로 고집이 필요할 때가 있다. 그리고 그 고집이 오늘 발동될 뿐이다. 와, 미쳤네. <laughs> 소름 돋는다, 소름 돋아. 야, 씨, 맹독 PP 이제 6개 남았어. 소름 돋네, 이거. 와, 진짜 어떻게 이런 배틀이 나오지? 그 와중에 에크로벳. 기다려봐. 대출 이제 PP 얼마 안 남았는데. <laughs> 큰일 났다. <laughs> 이거 배틀 언제 끝나요? 상대가 포기할 때 끝이 납니다. 상대가 포기할 때 게임은 끝이 나죠. 다시 한번 대타 출동. 이미 이 배틀은 누가 이기든 의미 없는 배틀이 돼버림. 아니에요. 의미가 있습니다. 저에겐 의미가 있어요. 소미한 all kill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하, 들어와라, 들어와. 편히 들어와. 난 아직 그림자 분신이 남아있다. 타단. 날개 쉬기. 나라면 이 영상 안 본다. 그렇지. 안 볼 사람은 안 보면 돼요. 간단하죠. 진짜 상대도 대단하네요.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상대도 이제 질 수가 없는 거야. 포기할 수가 없는 거야. 이 배틀에 지금 17분을 투자를 했거든. 이제 와서 질라고 하면은 <laughs> 절대 이제 포기를 못하는 거지. 그렇지. 소미한만 처리하면 이긴 거나 마찬가지라는 걸 알거든, 상대도. 다 바다형, 나라면 이거 난 텐도 버튼 누르지 않음. 근데 그거는 너무 예의가 아니잖아. <laughs> 그거 너무, 너무 예의가 아닌 것 같아. 교체하면 다 죽음. 그렇죠. 다 죽죠. 지금 교체는 사실상 패배를 의미합니다.
이 게임은 이미 심리전이며 이미 장기전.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이게 왜 하필이면 상대 크로빗이 날씨가 있는 거야. 날씨 없는 형태면은 <laughs> 그냥 끝난 거거든. 또 맞네 또. 이걸 왜 끌고 있는 건지. 바다형 그냥 날씨 있을 것 같으면 교체하면 이겨. 오케이 오케이. 요번 턴까지 대출 쓰자. 됐어. 역시나 공격 끼었어. 큰일 날 뻔했네. 됐어. 이제 날씨 쓰거든? 상대는 이제 날씨를 써. 상대 이제 날씨 쓰거든? 기다려봐. 루카 어서와라. 기다려봐. 아, 잠시만. 이거 교체. 가보리로 교체할까? 가보리로 교체할까요? 가보리로 교체? 난 백도로 노린다! 야! 될 대로 되라! 가보리! 제발 날씨 써! 부탁이야! 날씨를 써! 날씨를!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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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러면 스락 데미지가 10불이기 때문에 풀피가 되죠? 이건 게임 끝났죠? 와, 됐다. 어때요? 정말 쉽죠? 완벽해. 이건 게임이 끝이 났죠. 그래. 잘 왔니? 헤이 베이비. 잘 왔다. 에크로벳이라고? 이런 바보 같은 녀석 교체를 했어야지. <laughs> 하하하하. 옹골참으로 버텨주고요. 죽살 공격이다. 탓. 그리고 씨 뿌리기 데미지로 쓰러지겠죠? 이런 바보 같은 녀석. <laughs> 오케이! 야, 아주 좋아. 응 들어와, 응 들어와, 응 들어와. 아이고, 크로코다일님 오셨습니까? 잘 오셨습니다. 죽을 준비하십시오. 형님, 죽을 준비하십시오. 지진공격! 탓. 아이고, 체력 1이 남았는데 어쩌나 이거. 이걸 어쩌지? 이걸 어쩌지? 죽기 살기 공격인데. <laughs> 이걸 어쩌지? 그리고 맹독 데미지. 달달하다. 어때요? 정말 쉽죠? 완벽해.
22분의 초장기전 끝에 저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소미양과 가보리 키우세요.